조금 분위기를 내려고 불을 끄고 조명을 켰더니 분위기가 나쁘지 않네요. 우선 와인을 먼저 까고, 와인을 미리 좀 까놨어야 됐는데 사실 요리를 하느라 좀 정신이 없었어요. 음. 가끔 저 이렇게 이탈리안 요리를 좀 하면 집에서 와인을 가끔 까는 편인데 요즘은 맨날 집에서 맥주만 마시고 그러다가 지금 와인은 굉장히 오랜만에 마십니다. 맛있네요. 원래 생 모짜렐라 치즈를 사 오려고 했는데 저희 동네 마트에 생 모짜렐라 치즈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음. 근데 사실 얘는 뭐 맛이 없을 수가 없으니까 맛있네요. 마지막에 좀 파슬리랑 파마산 치즈를 마지막에 넣었어요. 원래 노른자에다가 섞어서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제가 원체 좀 꾸덕꾸덕한 파스타를 좋아해서 음. 음, 맛있다. 사실 오늘 좀 신경 써서 만든다고 지금 한 여덟 시 이십 분이에요. 저녁 식사가 좀 늦어져가지고.
음. 아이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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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. 우리 집이니까. 음. 집에 와인잔이 종류가 좀 많은데 일부러 제일 큰 잔으로 했어요. 얼굴 작아 보이려고. <laughs> 효과가 괜찮죠. 사실 오늘 집에서 혼자 술을 먹기가 싫어서 퇴근하고 같이 술 먹을 사람들을 찾으려고 진짜 제 모든 술 친구들한테 카톡을 돌렸는데 다들 술 약속이 있어가지고 안 된다는 거예요. 아, 그래가지고 집에 있는 와인을 오늘 까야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또 혼술을 예상에 없던. 이거 와인은 한 이, 삼 주 전에 왕십리 이마트 가서 그냥 그때 이래저래 장 보다가 화요랑 일품진로랑 또 와인이랑 이렇게 술을 좀 종류별로 사왔었는데 엊그제 이제 또 전 영상에 등장했던 그 갓송이와 빵이라는 제 술 친구들이 저희 집에 쳐들어와가지고 일품진로랑 화요를 다 먹고 갔어요. 그럼 지금 집에 <laughs> 소주는, 소주가 없어가지고 와인으로. 음. 짠. 어, 잔 진짜 크니까 얼굴 좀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네. 아, 와인도 괜찮네요. 사실 제가 재작년에 너무 외로워가지고 오래 만난 남자친구랑 헤어지고선 너무 외롭고 힘들어가지고 그 와인 동호회에 나-, 나간 적이 있었어요. 근데 제가 원체 성격이 잘 놀고 하다 보니까 첫날 이제 뒤풀이 장소에 가서 이제 저희 기수의 대표를 뽑아야 되는데 또 제가 또 신나서 술 먹고 막 이 사람 저 사람 또 인사하고 친해지고 그러다가 그때 제가 와인 동호회 기장 활동을 좀 했었어요. 근데 제가 생각보다 이렇게 학구적인 사람이 아니어서 <laughs> 와인은 진짜 되게 관심 많고 되게 막 맛, 맛도 되게 예민하고 섬세하고 이런 분들이 되게 파더라고요. 저는 또 근데 그런 마시는 건 되게 즐기는데 막 공부하고 이런 건 별로 좋아하질 않아가지고 그렇게 와인을 그때 많이 마시고 동호회 활동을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식이 조금 짧아요.
근데 집에서 파스타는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. 사실 요새 너무 귀찮아가지고 맨날 배민 시켜 먹었거든요. 배민으로 물회 시켜 먹고 회 시켜 먹고 탕수육 시켜 먹고 치킨 시켜 먹고. 오랜만에 진짜 파스타는 진짜 오랜만에 만들었어요. 근데 뭐 제가 만들어서 그런지 진짜 맛있네요. <laughs> 제가 유튜브를 한 지 이제 한 한 달 반 정도 됐는데 이게 또 뭐 또 쉬운 도전은 아니어서 중간에 좀 고민이 좀 많았어요. 어떻게 해야 될까. 뭐 사실 처음에 이제 한의원 홍보 영상 이런 거 올리려고 시작했던 거라 큰 막 그런 욕심은 없었는데 또 하다 보니까 결국 제가 하고 싶은 거를 올리는 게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이제 한의원이랑 관련 없이 취미 활-, 생활로 제가 하고 싶은 것들만 올리고 있는데 그래도 거의 지금 한 팔 할이 거의 <laughs> 술 먹는 영상만 올리고 있죠. 이 얘기를 왜 한 거지? 유튜브를 어떻게 해야 될까, 뭐 지속할 수 있을까, 막 이런 고민이 좀 있었는데 최근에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케이비에스 작가님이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. 그래서 어떻게 연락이 닿아가지고 통화를 했는데 케이비에스에서 새롭게 지금 런칭하는 오디션 프로그램이 있는데 저보고 트로트, 아, 트로트 오디션. 저보고 <laughs> 트로트 오디션에, 아이씨, 날파리다. 트로트 오디션에, 오디션에 보러 오라는 거예요. 저보고. 전화 오셔서 대뜸. 제가 그냥 집에서 심심해서 피아노 치면서 노래 부르는 영상을 보고 연락을 주신 것 같아요. 전화 받자마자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. 트로트요? 어, 작가님 저 노래 못해요. 이러고서는 막 엄청 웃다가 이제 끊었죠. 그 외로도 이제 새로운 뭐 피부 미용 제품 런칭하는 제품이 있는데 이제 한의사로서 이제 제품 그런 안에 들어가 있는 구성 성분의 효능이나 이런 거를 설명하고 이제 신뢰를 줄 수 있는 한의사 모델을 구한다는 컨택도 받아가지고 사실 제가 저번 주에 쉬는 날 그 한의, 뭐, 광고 모델 사진을 찍으러 갔다 왔어요. 근데 그런 새로운 기회들이 재밌는 일들이 좀 생기다 보니까 나 이거 유튜브 좀 할만하다. 음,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재밌게 좀 해봐야겠다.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음. 조명이 너무 과한가? 이게 개기름이 아니고 조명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개기름인가?
디카프리오처럼 안 되네요. 또 유명한 또 위대한 개츠비 또 장면이 있잖아요. 제가 또 디카프리오 굉장히 좋아하는데 사실 오늘 제가 되게 우울했어요. 뭐 하루 종일 일을 하고 일을 열심히 하긴 했지만 그 우울함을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어제 자기 전에 아, 와인을 너무 맥주 마시듯 마시나? 제가 어제 잠들기 전에 유튜브 영상을 보다가 제가 장국영을 진짜 좋아해요. 근데 장국영이 옛날에 그 이소라 프로포즈에 나왔던 영상을 보고 잤거든요. 그러고서는 꿈도 아주 막 이 꿈 저 꿈 다 꾸고, 근데 자기 전에 이제 그 영상을 보고 잤더니 오늘 일하면서 이제 심심할 때마다 유튜브에 들어갔는데 알고리즘 때문에 장국영 영상이 이제 도배가 된 거예요, 제 유튜브에. 그래서 오늘 장국영 영상을 너무 많이 봤어요. 근데 장국영을 아시는 분은 알잖아요. 눈만 봐도 슬퍼. 눈만 봐도 슬퍼요. 구십 년대생 밑으로는 뭐 모르시겠지만, 그래서 오늘 내가 퇴근할 때쯤 아, 왜 오늘 왜 이렇게 우울하지 생각을 해보니까 다 국영 오빠 때문이야. 그 유명한 아비정전의 맘보춤 아시죠? 빰빠바바바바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빠바바바밤. 오늘 그거를 진짜 한 열 몇 번은 돌려본 것 같아요. 제가 중경삼림으로 이제 홍콩 영화에 데뷔를, 데뷔? <laughs> 아무튼 시작을 해서 양조위한테 푹 빠져가지고 막 그때 막 영화를 보다가 장국영의 눈빛을 보는 순간 나, 나나나, 나나나나나나나 영웅몽색의 그 눈빛을 보고서는 양조위에서 장국영으로 갈아탔죠. 근데 와인을 먹으니까 소주 마실 때보다 취하지 않네요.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. 아이씨, 안 떨어지네. 벌써 다 먹어가네요. 야, 근데 술이 하나도 안 취하는데? 지금 와인 딱 반병 먹었거든요.
이게 혼자 사는 사람들은 공감하실 거예요. 되게 초라하게 밥을 먹으면 스스로가 되게 안쓰러워요. 그래서 최대한 되게 잘 차려 먹게 돼요. 이게 혼자 살면서 혼자 계속 밥을 먹다 보니까 혼밥을 오래 하다 보면 초라하지 않게, 초라하지 않게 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초라하지 않게. 얼마나 좋아요. 이렇게 일하고 퇴근하고 집에 와서 이렇게 또 파스타 만들어서, 파스타만 만들어도 되는데 굳이 또 이렇게 또 있어 보이는 또, 또 카프레제 만들어서 또 괜히 그냥, 그냥 막걸리 먹어도 되는데 그냥 괜히 또 이렇게 와인도 한 잔 먹고 이렇게, 이렇게 먹어줘야 이제 스스로가 이제 좀 초라하지 않다. 다 먹었네요. 깨끗하게 먹었네요. 부족한 영상이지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.
궁금해 궁금해 난 네가 어떤 책을 보는지 너무 궁금해.